저번에 그 전남친 영상, 시험기간에 온 전남친 영상 있잖아요. 그 영상에 나온 그 친구가 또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잠깐 만나기로 했거든요. 진짜 얘 잠깐 만나자고 어제 피부과 갔다가 네일도 하고 울고 불고 지랄도 하고. 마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요. 화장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걔를 만나는 거를 영상을 찍을 수 없으니까 그냥 걔랑 있었던 일을 서로 풀면서 화장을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갤레짐이 요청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꼬라지가 좀 웃기긴 하지만 그냥 견뎌내세요. 아, 그리고 이 영상은 또 그 친구한테 이미 permission을, 그러니까 허락을 받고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준비해볼게요. 앞머리를 먼저 말아줄게요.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에 안 보고 오신 분들은 지금 잠깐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뭔가 상황이 이해가실 거예요. 그 친구가 저번 영상에서 욕을 엄청 먹었어요. 이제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제 입장을 제 유튜브에 쓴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그 친구 입장도 있었겠죠? 욕을 먹어서 뭐 슬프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친구가 저한테 저번에 시험 기간에 연락했잖아요. 물론 이번에도 시험 기간에 연락하긴 했지만 그게 너무 속상하다는 거예요. 저한테 연락을 한 게 미래의 대학교 입시 라이벌을 제거하기 위한 큰 그림이다 이런 댓글이 되게 많았거든요. 한 명이라도 떨어뜨리자 이런 생각으로 저한테 연락을 한 걸 거다 이런 추측 댓글이 진짜 많았는데 그것 때문에 엄청 속상해하더라고요. 그걸 해명을 해달래요. 본인 너무 쓰레기라고 욕먹는다고 미담을 펼쳐달라고 나한테. 이해할 수가 없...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아, 맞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시험 기간마다 연락을 하는 거는 이 친구랑 저랑 다른 동네에 살아요. 버스 타고서 왕복 1시간? 그 정도 거리에 사는데 저희 동네가 목동이잖아요. 학군지다 보니까 근처 동네 사는 애들은 다 학원을 이쪽으로 다녀요. 근데 이제 시험 기간이면은 직전 보충이 생기잖아요. 엄청 많이? 그러면 그냥 여기 와서 시간이 좀 남는 거예요. 걔는 이쪽에 올 일이 평소에는 그냥 학원 오는 게 단데 걔는 이제 나름대로 시간이 생기니까 저한테 연락을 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연락을 시험 기간에 했던 건데 얘랑 저랑 작년 가을 겨울에 사귀었어요. 이 친구가 처음 사귄 여친이 저예요. 그래서 미숙? 했어요. 사귈 때. 미숙했던 것 같아요. 물론 나도 막 연애 고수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걔 전에 전 남친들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얘랑 저랑 친구로 지낸 시간이 길었어요. 뭐 엄청 긴 것까지는 아니지만 친구로 지냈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았어. 굳이 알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 있죠. 서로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았고 그것 때문에 갈등이 진짜 많았어요. 렌즈는 어디 거였더라? 잼 어쩌고 아워 어쩌고 더보기에 써놓을게요. 그런 그러니까 서로 너무 잘 알고 있기도 했고 성격은 비슷한데 표현 방법이라든지 뭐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되게 진짜 별거 아닌 것들 있잖아요.
어머머? 왜 이러니? 정신 나갔니? 렌즈 껴서 집을 나가네? 안 그래도 둘이 안 맞는 부분이 많은데 얘는 또 첫 연애다 보니까 그거를 해결할 융통성이 둘 다 없었어. 그러니까 둘 다 되게 자존심도 세고 성격도 거지 같아가지고 진짜 개 많이 싸웠거든요. 한 일주일에 <laughs> 한두 번은 진짜 꼭 싸운 것 같아. 근데 그러고 그날 화해. 그렇게 성격이 지랄맞게 안 맞는데 왜 사귀었냐 하실 수 있는데 얘가 저랑 친하진 않았고 건너 건너 아는 사이였거든요. 서로의 이름만 알고. 그러니까 친하지도 않고 진짜 뭔가 딱 마팔만 되어 있는 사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거든요. 내가 걔를 이름을 세모라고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다 나보고 와코야 라고 부르면 다른 사람들은 당연히 내가 와코인 줄 알아요. 왜? 모두가 날 와코라고 부르니까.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뭐 친해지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이사를 가버렸어요. 이사를 가서 연락이 다 끊기고 시간이 지나서 애들끼리 놀다가 걔 얘기가 나온 거예요. 애들이 걔 얘기를 하길래 야 근데 세모 어디로 이사 갔대? 막 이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걔네가 세모가 누구야? 이러는 거야. 뭔 소리야? 니네 지금 세모 얘기하고 있었잖아. 이러니까 아닌데 우리 지금 네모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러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들었는데 세모 얘기하는 거를 알고 보니까 걔 이름이 세모가 아니라 네모였던 거야. 정확한 제가 실명은 거론할 수가 없지만 이게 발음상 그게 애들은 네모라고 불렀는데 내가 그걸 세모로 들은 거야. 나는 2년 동안 걔 이름을 그냥 세모로 알고 있었어. 걔는 얼마나 어이가 없었을까. 난 계속 걔를 세모라고 불렀는데 2년 넘게 아무도 나한테 지적을 안 해준 게 더 웃겨. 걔 이름을 잘못 알아가지고 아이고 미안하다 이런 에피소드가 있는 친구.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친구랑 제 남자친구랑 제 친구의 남자친구랑 롯데월드를 갔어요. 사진 찍는데 줄 서 사진 찍잖아요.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는 그곳에 줄 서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사진 찍고서 오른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사람들 줄 서 있는 왼쪽으로 나가면서 제 가방을 툭 친 거예요. 가방에서 근데 와르르 다 떨어져가지고 아 스트레스 막 이러면서 이제 아 네 괜찮아요 이러면서 줍는데 세모인 거야. 아니 그러니까 네모인 거야. 안 친했는데 갑자기 마주치니까 괜히 막 또 반가운 거예요. 그래서 뭐 엄청 반갑게 인사를 했어. 그렇게 인사를 하고 인스타 교환을 했어. 오 그래 연락해? 이러고서 이제 저는 재밌게 남자친구랑 친구랑 친구 남친이랑 놀았죠. 그러고서 얘랑 연락을 하기 시작했는데 뭐 제가 연락이 뭐 제가 말하는 그런 연락을 말하는 게 아니라 스토리 답장만 하는 사이. 자주 연락을 한 건 아니고 그냥 뭔가 생사확인 정도로만 그렇게 간간히 연락을 하고 지내다가 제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그 오빠랑 헤어졌는데 둘이 그 오빠를 같이 욕했어요. 미안 오빠. 오빠 대학 좋은 데 간다며? 내가 들었어. 축하해. 공부 열심히 하더니. 막 그렇게 같이 욕도 하고 그러면서 좀 뭔가 친밀감이 형성이 됐었어. 저한테 상담사 같은 그런 존재였거든요, 걔가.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입학하고 나서 본인 생활 살기 바쁘잖아요. 그래서 연락 잘 안 하다가 여름 남자친구가 또 생겨서 친구랑 진짜 짧게 사귀었거든요. 비슷한 이유로 헤어졌는데 그때도 걔한테 연애 상담을 진짜 오지고 지리고 했어요. 얘가 그런 생각이 들었나 봐. 도대체 왜 그렇게 그런 애들만 만나는 거지? 하고서 야 차라리 내가 낫지 않냐? 막 이런 식으로 뭔가 그때부터 묘한 기류가 시작된 것 같아. 그냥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러브 러브 이렇게 썸을 탄 게 아니라 이게 썸이 맞나? 내가 지금 타고 있는 게 진짜 썸인가? 나 어장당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 맨날 하고 어쨌든 그러다가 사귀었는데 에휴, 이때부터가 재앙의 시작이었어. 얘랑 난 선천적으로 안 맞았어요. 그냥 둘이 성격은 비슷했어. 사람이 비슷하면 뭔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 그 사람한테서 보이거든요. 뭔지 아실지 모르겠는데 내가 안 좋아하는 나의 모습 있죠. 그게 그 사람한테서 보여. 그러면 나는 나를 미워할 수 없으니까 쟤를 미워하는 거야. 또 걔랑 나랑 표현 방법이라던가 생활 습관이 진짜 달랐어요. 나는 일주일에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고 그거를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하기를 나는 희망을 했는데 친구는 저랑 완전 달랐어요. 5분 보더라도 매일매일 만나고 싶은 거야. 이건 제 가치관이랑 걔 가치관의 차이라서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저랑 걔는 만나려면 어쨌든 둘 중 누군가 한 명은 버스를 3, 40분 타서 가야 하잖아요. 5분 만나자고 하는 게 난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설명을 해보자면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5분만 만났어요. 이렇게 사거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1번 정류장, 여기에 2번 정류장이 있어요. 그리고 이 세모라는 친구는 30분 정도 버스를 타고 여기에 와서 이 정류장에서 내려요. 그러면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나랑 같이 여기에 있는 횡단보도를 건너는 거야. 이렇게 건너서 이쪽 정류장으로 가. 그래서 정류장에 버스 남아있는 시간을 봐요. 그러면 항상 2분에서 7분 정도가 남아있어요. 그럼 나랑 얘는 여기서 2분에서 7분 정도 동안 게임을 하는 거야. 근데 뭔 게임을 하냐. 제로제로, 참참참, 손바닥 밀기 뭐 이런 게임들을 해요. 이렇게 게임을 하는데 이렇게 버스가 와요. 버스가 이렇게 와서 문이 열려. 그럼 얘는 딱밤 맞다가 피하면서 버스 타가지고 거기서 띠딕 청소년입니다 이러고 그냥 가버리는 거야. 슝. 어쨌든 영상으로 다시 돌아가 보자면
내가 걔가 보기 싫은 게 아니잖아. 나도 보고 싶은데 내가 걔 5분 보겠다고 걔한테 여기로 오라고 할 수도 없는 참이고 그런 것 때문에 엄청 싸웠어요. 근데 얘는 또 그러면 내가 갈 테니까 너는 그냥 나 만나기만 하면 되지 않냐. 맞아, 맞는 말이야. 틀린 말 아니야. 근데 미안하잖아. 또 이것도 있어. 그냥 나는 과외하고 있는데 쉬는 시간에 보고 싶다 보내놨는데 2시간 지나서 과외가 끝났어. 근데 보면은 여기 와있대. 그럼 얘는 한참 전부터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잖아. 난 또 마음이 아파. 그러면 말을 하고 오든가 혹은 앞에서 주구장창 기다리면 차라리 카페에 가 있든가. 그래가지고 또 그것 때문에도 싸우고. 또 뭔 일이 있었냐면 우리는 학생이잖아요. 또 나는 용돈을 받는 고등학생이잖아. 사귄 지 꽤 돼서 반지를 맞추자 라고 얘기를 할 때였거든요. 근데 얘가 계속 나는 공방 같은 데 가서 반지를 맞출 생각을 했어요. 만들어가지고 서로. 걔는 무슨 겁나 비싼 반지를 보고 있는 거야. 난 그래서 반지가 비싸봤자 내가 용돈 영끌해가지고 모으고 설거지 열심히 해서 용돈 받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보니까 무슨 반지가 뭐 얼마였지? 원이었나? 내가 그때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걸 얘기를 하니까 얘가 나한테 내가 사줄게 라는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거야. 근데 적어도 우리가 성인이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수입이 있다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나도 엄청 감동받을 것 같아. 근데 저희는 학생이잖아요. 그리고 걔가 아무리 지가 산다고 하지만 사실상 어머니 아버지 돈인데 이건 아니다 라는 판단을 내렸어. 부담스럽다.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우리 뭔가 추억도 쌓을 겸 이렇게 오순도순 공방 가서 이렇게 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걔가 부담스럽게 했으면 미안하대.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미안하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뭐 이제 내 의견을 얘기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잘 풀었어. 정확히 난 잘 풀었다고 생각을 했어. 얼마 안 지나서 또 싸운 거야. 그때는 또 뭐 때문에 싸웠냐면 만나는 것 때문에 싸웠어. 나는 내가 얘가 싫어서 못 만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 못 만나는데 얘는 맨날 만나자는 거야. 그래서 사실 만날 시간은 어떻게든 짜내면 생기긴 해요. 근데 나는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내가 얘를 평소에 안 만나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3, 4번씩 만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안 맞았다. 의견이 안 맞았다. 나는 이 정도였는데 내가 걔한테 매일 만나는 건 조금 힘들고 부담스럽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얘는 이미 나한테 부담스럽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었잖아. 그리고 얘는 첫 연애라 뭔가 서운한 거를 표현하는 법? 이런 것도 잘 몰랐어. 그래서 그냥 자기 혼자 꾹꾹 참고 있었던 거야. 터진 거야 그날. 버스 정류장 앞에서 너는 내가 하는 게 그렇게 다 부담스럽고 귀찮고 그러면 날 왜 만나냐. 네가 날 좋아하는 게 맞긴 하는 거냐. 울분을 토하면서 막 울면서 얘기를 하면서 그럴 거면 그냥 만나지 마 하고서 내가 잡아야 되는 타이밍인데 마침 그때 버스가 따고 와서 걔가 그럼 그걸 타고 띠딕 찍고서 슝 간 거야. 버스가. 신호도 안 걸리고. 그렇게 보냈죠. 집으로 걸어가면서 진짜 왕왕 울었어. <gasps> 이러면서 막 그렇게 했는데 이제 한 시간쯤 후에 걔한테 연락이 왔어요. 약간 자기가 너무 성급했던 것 같다고. 근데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대. 근데 나는 이제 얘가 지금까지 참기도 했고 이렇게까지 나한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것까지 혼자서 생각했을 그걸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얘가 그거를 필요하다고 말을 하기까지가 아 과정이 꽤나 힘들었겠구나 싶어서 그래 그러면 너가 생각을 정리한 다음에 나한테 연락을 줘 이런 식으로 해서 그게 수요일이었거든요. 잠시만요. 마스카라 바르고. 수, 목, 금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는 거야. 근데 얘가 나한테 그때 말하기로는 뭔가 며칠 안에 생각이 끝날 것처럼 얘기를 했어. 그래서 나는 아 주말까지 생각을 해볼 건가 보다 기다렸어요. 또 하염없이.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주말이 됐는데 제가 얘랑 사귈 때 큰 문제를 야기했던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여자애가 있는데 얘가 그때 하던 동아리가 있었는데 영화 동아리라서 영화를 만드는데 전문적으로 만들었어요. 걔네가 뭔가 사전답사도 되게 많이 했어. 근데 사전답사를 하러 간 거야. 4명이서. 근데 그게 어떤 조합이었냐면 동아리원 2명이 커플이야. 그리고 그때 당시에 내 남자친구랑 그 여자애랑 이렇게 4시 간 거예요. 근데 내 입장에선 그게 어떻게 보이겠어? 더블 데이트로밖에 안 보이잖아. 이 정신 나간 놈이 나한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해놓고 어? 더블 데이트를 가? 미친놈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 얘가 지금 생각 정리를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친구들을 만나는구나 라고 스스로 합리화를 시키면서 진짜 존나 괘씸했지만 참았어요. 왜? 지금 나의 네모는 생각을 정리하는 중이니까. 보살이지 보살. 하, 이 쌍놈의 새끼 어찌. 월요일에도 연락을 안 오길래 제가 월요일 학교 끝나고서 얘한테 연락 남겼어요. 4시에. 이 문자 보면 연락해? 하고서 보냈는데 안 읽어. 그러니까 나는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죠. 연락은 하기로 약속했는데 집 삐졌다고 연락 안 하니까 누나는 또 화가 났어요. 근데 참았어요. 왜? 우리 네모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한 8시쯤에 읽은 걸 확인을 했는데 답장을 안 보내. 아주 그냥 나를 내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거지. 읽어놓고 답장을 안 보내. 읽씹을 야무지게 해버린 거야. 그럼 나는 또 화가 나지. 그치만 참았지. 왜? 는 생각을 정리하는 중이니까. 네모는 생각을 정리하는 중이니까. 잠깐만요. 속눈썹 한번 붙이고. 이거 좀 진지해서. 속눈썹 왜 이렇게 잘 붙여지니? 레전드인데? 그 다음날 점심에 걔네 어머니한테 연락이 온 거야. 근데 이게 뭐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평소에도 어머니랑 연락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걔 첫 여친이다 보니까 어머니도 저 엄청 챙겨주시고 저 엄청 아껴주시고 걔네 집에도 자주 놀러 갔어요. 걔 없어도 어머니랑 수다 떨고 걔 동생이랑 둘이 놀고 막 그랬거든요. 뭔가 제가 연애를 했던 사람 중에 제일 가족처럼 지냈던 애예요. 어머니가 전화가 왔는데 혹시 아 이름 좀 그만만. 혹시 네모랑 무슨 일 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짝 다툼이 있어가지고 시간을 갖기로 했다. 근데 뭐 엄청 그런 거 아니니까 어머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가 너 이거 알아서 할 거라고 생각한다. 그런 걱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얘가 지전부터 아파가지고 얘가 열도 나고 말도 못하고 근데 계속 울길래 걱정돼서 무슨 일 있나 싶어서 연락해봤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 애가 운다는데. 그거랑 별개로 속눈썹 지랄했다. 그 어머니랑 전화 끝내고 제가 그냥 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그냥 거의 한 1초 만에. 또 전화를 받으니까 얘 목소리가 맛이 갔어. 그냥 진짜 뭔가 여보세요 이런 느낌 아니야. 그냥 여보세요 <laughs> 이런 느낌. 목이 완전 맛이 가서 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야. 뭐가? 이렇게 물어봤는데 얘가 하는 말이 물론 지금 생각을 하면 아프고 서럽고 억울해서 그런 정신 나간 말을 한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때 나는 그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넌 내가 헤어지자 했는데 처음에 버스 정류장에서 붙잡지 않았고 시간을 갖자라고 했을 때도 딱히 뭔가 그래 그럼 하고서 무덤덤한 느낌이었고 또 내가 걔 그 여자애랑 놀러 간 거 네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연락 하나 없었고 질투도 하지 않고 내가 네 연락을 보고서 안 읽으면은 왜 안 읽냐 뭐라고 하기라도 하던가 아니면 얘가 어디 아픈가 걱정이라도 하던가 그건 안 읽으면 안 읽는 대로 그런 거지 하고서 덤덤하게 넘기고 그냥 걔는 엄청 뭐가 많이 쌓였던 거예요. 이거 이 모든 건 네 탓이다 하고서 내 탓을 갑자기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신 나간 놈이. 난 또 어이가 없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싸우기 시작했어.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지랄 샬라샬라 쪼를 하다가, 그러니까 얘는 그 시간 동안 내가 본인을 안 좋아한다고 확신을 했나 봐요. 완전 뭔가 나랑 끝낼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끝낸 건데 걔는. 근데 이제 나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헤어지자는 소리 들으니까 그것도 어이없고, 걔한테 뭐라 했냐면 아무리 생각해도 넌 날 좋아하는 것 같지 않으니까 그만 만나자 이러고서 난 차인 거야. 그래서 뭐 붙잡지도 못했어. 걔가 그러고 바로 끊어버렸어. 걔는 그때 내가 그렇다고 생각을 했나 봐. 본인은 안 좋아한다고. 그래서 걔랑은 그렇게 관계가 끝났죠, 그때. 근데 둘 다 겹친 친구가 있잖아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걔가 알게 된 거야. 그게 자기 오해였다는 걸. 그래서 저번 시험 기간에 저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만나서 얘기를 하자고. 근데 그때 난 이미 얘한테 상처를 받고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고, 그 다음에 만난 남자도 제 개쓰레기 좀 그랬어. 그래서 어디 한번 변명이나 들어보자 라는 생각 만났는데 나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되게 흔들리긴 했는데 끝이 되게 저한테는 엄청 상처였어서 만날 생각 없다 이렇게 못을 박았거든요. 근데 얘가 이번에 만나자고 하는 거는 뭐 다시 나랑 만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얘기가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대화가 부족해서 헤어진 거니까 걔는 아직 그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 본인이 마음이 되게 불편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해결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만나는 거죠 뭐. 근데 진짜 사귈 땐 진짜 뭔가 맨날 싸우긴 했지만 재밌게 사귀었어요. 걔랑 헤어지고 나서도 어머니랑 계속 연락을 하고 지냈어요. 사귈 때 얘네 집에 진짜 자주 놀러 갔어요. 걔 없어도 걔 동생이랑 둘이서 놀고 어머니가 막 잡채밥 해주시고, 얘랑 그냥 관계 끝! 이러고 끝내고 싶지가 않아서 아직까지 이 관계를 질질 끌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오늘은 분명히 얘기할 거야. 이렇게 화장을 끝냈고요. 아니지! 쉐딩! 미친 거 아니야? 살쪄가지고 쉐딩으로 다이어트 해야 돼요. 아 뜨거워! 화장이 멋져. Oh my god, 전화 왔어요. 전화 받고 올게요. 통화하고 왔고요. 출발했다길래 옷을 골라야 하는데요. 입을 옷이 없어요. 아, 이거 입고 만날까요? 나름 개성 있고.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심장이 너무 떨리네요. 내가 얘를 왜 만나. 엄마, 나 10분 있다가 만나러 가는데 격려의 말 좀 부탁해.
화이팅. 재결. 재결 화이팅. 재결 화이팅. 몇 시에 올 건데?
밥만 먹고 바로 올 거야? 다른 거 안 할 거야. 볼링은 칠 수도 있겠다. 걔 볼링 좋아하거든. 볼링장 오지 마. 오지 마. 엄마는 걔 너무 좋아한다고. 알겠습니다. 메뉴 추천 좀 해주세요. 크림 파스타, 나가사키 짬뽕. 나 지금 살짝 면 같은 건데? 밥 이런 거 아니고. 제가 면 종류가 땡긴다고 얘기했거든요. 이 새끼가 뭐라는지 알아요? 초밥 어때? 내가 지금 전남친을 만나는 건지 시트콤을 찍는 건지 나도 이해가 안 가는 이 상황, 여러분은 이해가 가시겠어요? 심장이 도키도키하네요. 곧 도착한다니까 전 얘기하고 올게요. 완벽하게 이기고 오겠습니다.
관계를 끝냈다기보단 뭐라 하지? 아, 미친 거. 아, 나 얘 만나고 있는데 내내 그룹하고 있었어. 진짜 미친놈이다 이거. 아, 이거 어쩔 거야. 정말로 끝.